네, 안녕하세요. 나이트티비 나이트입니다. 오늘은 바로 모바일 게임 시간입니다. 모바일. 바로 오늘은 모바일 게임 제일 재밌는 게임 배트맨, 뭐 배트맨 게임인데 영어로 뭐 게임 이름이 재밌어 보여서 한번 녹화하게 되었습니다. 녹화를 한지 한 일 년, 십 년 계속 이렇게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빨리 업로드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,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할 수 있죠. 그럼 조커 스테이지까지 그럼 한번 가볼까요? 오, 조커 스테이지. 아, 조커 스테이지는 좀 무리고 이거 제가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어, 여러분들이 자, 그럼 가속전, 가속 한번 해보도록 하죠. Let's go! 징! 일곱 개. Let's go!
뭐야, 뭐야, 맞았네? 다음이야!